하나님 말씀 계시록 19장 9절입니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아멘. 골고다의 진노의 포도주는 우리가 빚어냈습니다. 기쁨과 풍요로움의 포도주는 그리스도의 부활이 빚어냈습니다. 진노의 포도주의 잔은 예수님께서 마셨고 기쁨과 풍요로움의 포도주는 우리가 마시고 있습니다. 마시면 마실수록 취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이 점점 더 맑아지는 잔입니다. 생각이 거룩해지며 거룩을 향한 의욕이 더욱 솟구치며 내 주위마저 거룩함으로 물들게 할 능력을 주는 잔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골고다의 진노의 잔을 마심으로써 기쁨과 풍성함의 병마개를 따 놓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신선하고 상큼한 포도주를 우리 앞에 철철 넘치도록 부어주십니다. 주님 채워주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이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파티로 데려가려고 다시 오십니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예수님께서 공중 재림하신 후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우리가 순결한 신부로 등장하며 신랑이신 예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만왕의 왕 만군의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신부로 맞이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미 참여한 파티는 이렇게 완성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도 천국 파티의 분위기에 더욱더 익숙해져야 하며 더욱 순결한 우리 모습으로 그 날을 준비합니다. 예수님 만나 뵐 준비가 되셨지요. 아멘. 죄인인 저희를 위해 그 아들을 아낌없이 십자가에 달리게 하신 주님, 그 한량없으신 은혜 찬양 또 찬양합니다. 저희 인생 전부가 뒤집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뒤집어 놓으셨습니다. 그러나 이를 위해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처절한 모습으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이 복음의 역설을 더욱 제대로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만입이 내게 있어도 다 갚을 수 없는 은혜의 정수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